만약 우리 우주를 공기로 채우면 어떻게 될까요? 우리 우주는 68.30%가 암흑에너지, 암흑물질 28.80%, 보이는 물질이 4.90%입니다. 이런 우주가 공기로 채우면 어떻게 될까요? 공기는 우리가 숨쉬기 위해 필요한 물질입니다. 우주를 공기로 가득 차면 우주는 뜨거워집니다. 그 이유는 별의 열을 공기가 전달해 뜨거워집니다. 그리고 지구도 멸망합니다. 지구가 멸망하는데 이유는 두 가지 있습니다. 지구는 태양을 돌고 있습니다. 지구가 돌며 공기와 부딪히면 마찰로 인해 뜨거워집니다. 또 다른 이유는 질량이 있는 물질은 중력이 있습니다. 중력이 강하면 강할수록 더 빠르게 끌어당기기 때문입니다. 지구도 중력이 있습니다. 지구는 공기를 끌어당겨 공기는 압축되고 부딪히면서 열이 발생해 공기가 더 활발해져 이로 인해 지구는 멸망합니다.